올려쳐서 올려쳐서 올려쳐서
진짜 뜨기만 하네. 신기하네. 어, 너, 아우, 신기하네. 아무튼 뭐, 예. 근데 일정한 거리가 가기 때문에 뭐 짤순이어도 예, 거리만 똑같이 가면. <laughs> 안녕하세요, 골프앙입니다. 지금 왕사장 만나러 왔습니다. 앙채널 최고의 장타자, 최고의 스타 왕사장을 만나러 온 이유는 제가 이제 최근에 이 레슨을 받기 시작했잖아요. 나프차 나의 프로를 찾아서의 일환으로 첫 번째 레슨을 받았는데 치킨잉을 좀 해결하는 그런 스윙 배우게 돼가지고 조금 일관성도 생기고 거리도 조금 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걸 이제 계속 좀 연습을 해야 되는데 그 와중에 또 저희 이천이십오 골프앙배 스크린 대회가 지금 성황리에 진행 중이죠. 그래서 또 중국 갔다 와서 우리 왕사장 또 안 본 지도 오래됐고 왕사장이 또 다음 주에 또 전지훈련을 간다고 해요. 그래서 그 전에 한번 같이 골프앙배 치면서 또 레슨 받은 골프앙과 예, 앙채널 최고의 스타, 최고의 장타자, 최고의 파워 왕사장의 대결을 한번 골프앙배 대회 모드로 해서 찐 대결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좀, 예, 왕사장 정도 잡으면은, 어, 이 레슨을 통한 이 새로운 스윙이 좀 자신감이 생긴다, 자신감이 붙는다, 예, 요 정도 좀 느낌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서 왕사장 한번 잡으면서 이천이십오 년의 출발을 아주 기분 좋게 신나게 할 수 있도록 함께 가시죠. Let's go! 몇 도야?
오십육 도입니다. 아니, 웨지가 이게 항상 뜨기만 하고.
올려쳐서 올려쳐서 올려쳐서.
진짜 뜨기만 하네. 신기하네. 어, 너, 아우, 신기하네. 아무튼 뭐, 예. 근데 일정한 거리가 가기 때문에 뭐 짤순이어도 예, 거리만 똑같이 가면. <laughs>
드라이버 한번 쳐보겠습니다.
오랜만이에요.
네,
잘 지냈어요?
잘 지냈습니다.
네. 조금 살이 찐 것 같기도 하고.
좀 쪘습니다 지금.
올해 저희가 이십오 앙스터즈로 일단 만날 거잖아요.
예.
곧 많이 공을 오랫동안 안 쳤다던데 겨울이라.
예.
네, 오늘 처음 치는 건 아니죠?
아, 처음 치는 건 아닌데, 어, 다시 연습해서 와야죠.
어. 그러니까 상태가 좀 많이 안 좋아진 것 같아서 오늘 좀, 예. 제가 기대했던 왕사장은 아니에요.
편안하게, 편안하게 치다 가실 겁니다 오늘은.
알겠습니다.
왕사장이 좀 심각한데? 헤드 스피드나 뭐 헤드 스피드나 파워는 그대로인데 스핀이 너무 많이 걸려. 발사각도 높고 이런 헤드 스피드, 파워 다 그대로인데 많이 흔들립니다.
아, 뭐가 문제지?
자, 대회 네. 골프앙배 찾아서 가보겠습니다.
어, 태워이. 와, 삼백십사 명이나 참가 중인데요?
자, 뭐 설정 조건 건드릴 게 없어요. 시작하겠습니다. 이거 멀리건 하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예. 아, 너무 오랜만에 뵈네요. 얼굴 좋아지신 것 같은데, 형님?
뭐?
살이 좀 빠지신 것 같은데, 형은?
살이 빠졌는데 사람들은 좀 쪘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아무튼 살이 많이 빠졌어.
네. 네, 살, 살 빠져 보이는데?
어, 그렇지. 자, 시작합니다. 우리 왕사장 장비 같은 거는 조금 이따가 제가 한번 자세하게 찍어보도록 하고요.
즐거운 마음
왕사장 장비는 바뀐 게 없어서 뭐 딱히 찍지 않았는데요. 로마로 아이언에 드라이버는 큐아이 텐 엘에스로 바꿨네, 헤드를. 샤프트는 해저더스 스모크 그린 그대로 쓰고 있어요. 왕사장 첫 티샷. 일단 나이스라고 하는데 볼 스피드가 한 삼, 사 정도 적게 나왔고 백스핀이 너무 많이 걸렸어요.
백스핀.
아, 이러면은 제가 더 멀리 갈 수도 있어요. 아, 또 왕사장이 잘 못 치니까 더 긴장되네.
골프앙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왜냐면은 왕사장 사실 이길 생각 안 하고 오는 친구인데 제가 오늘 잘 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준비되면 해주세요.
<clears throat> 자, 레슨 받은 스윙으로 가보겠습니다.
다운스윙에서 엑스알 만드는 게 몸쪽이 아니라 약간 바깥쪽에서 만들어야 된다.
네.
그리고 넘어가자.
자, 레슨 받은 스윙으로 가보겠습니다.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아, 골프가 좀 안 나왔는데 그래도 더 멀리 갈 수도 있어요. 먼저 치시면 돼요. 네.
아. 여기 거리가 안 나오니까 와 미치겠네. 와.
그러니까 야 이게 어떻게 이러냐?
그냥 형 백삼십오 미터만 치면 되지 않습니까 이게?
이게 투어 모드이기 때문에 계산 잘해야 돼.
백삼십.
지금 저기 왼쪽 위에 보면 백사십구 점 구잖아. 거기서 내리막이 십사니까 그치? 백삼십오.
백삼십오인데 지금
백삼십오면 너 사 번 쳐야 되나?
아니죠, 아니죠. 제가 원래
<laughs>
구 번을 컨트롤해서 치면 되는데 안 갈 것 같으니까 제가 팔 번을 쳐볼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 짜네. 아 우리 왕사장이 네, 좀 짜네요. 팔 번 아이언. 뭔가 좋은 하면서도 와 짧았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내리막이 십오 미터였는데 이거 간 거면 이거 백십 간 거 아니야? 백십오? 아, 좀 심각한데 약간. 어.
아 근데 좀 길까봐 좀 달렸어. 아 팔 번이 크니까 이게.
그래 그래. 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백삼십팔 미터 남았는데 십사니까 백이십오, 백삼십 칠게요 저는. 구 번 아이언. 아 뭐야? 열렸어.
아,
그래도 제가 조금 더 앞에 있다라는 게.
저보다 좀 더 뒤에 계신데요?
네.
<laughs>
내가 좀 더 앞에 있잖아. 아 내가 먼저 쳐?
아 형님 뭐, 뭐 거리 뭐.
아. 야 기다려봐. 내가 긴장했어. 너 이 생각하니까 지금. 아 막 긴장되네.
어, good shot.
그래. 아, 요 정도면 만족. 자, 왕사장도 비슷한 어프로치 남았어요. 어, 나이스 어프로치인데 그리고 퍼팅은 네, 먼저 하게 됩니다. 아, 어려웠다.
Concede bogey.
보기. 아, 진짜.
오케이. 오케이. 쉽게 이기시진 못하실 것 같은데요. <laughs>
야, good shot인데 이것도 약간 백스핀과 살짝 우측으로 휘는. 아, 근데 아쉽다 진짜. 파워는 그대로거든요. 네. 파워는 그대로인데.
전 산 거에 만족합니다, 형님.
탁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준비되면 샷.
아닙니다.
아, 땡겼죠? 기회입니다.
멀리건이 있다라는 게, 네, 멀리건이 있으니까.
아, 긴장하지 마세요, 형님.
아, 그러니까 왜 못 쳐가지고 사람을 긴장하게 만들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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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안,
골프앙
아, 형님, 이거는 괜찮아요. 안 나가요.
이거 안 돌렸으면 나갔다 이거. 어.
나이스, 나이스.
아, 이게 큐아이 삼십오 맥스.
아, 신형이구나.
근데 이게 스톡인데, 아, 스톡 좀 약해요.
목표 지점 왼쪽이 오비 라인과
예. 백팔십삼 미터에 삼 미터. 자. 아이, 뒷땅. 벙커 피해!
거리가 안 나가니까 저는 오 번을 치겠습니다.
아, 네, 네, 멘탈 좋아요. 예. 제가 거리 나다가 이렇게 막 거리 안 나오고 이러면 되게 짜증날 것 같은데 받아들이고 치고 있습니다. Good shot! 야, 나온다. 올라갔다. 와. 아, 좀 아쉽다. 아, 일단 몇 번이야 이거?
오 번이요, 오 번.
오 번을 치셨어. 잘. 원래 근데 뭐 돌아왔네.
나이스 아웃이에요.
아, nice.
아, 컨시드가 안 되네.
Good shot, good shot.
그린이 매우 빠릅니다. 나이스. 와. 나이스 버디.
감사합니다.
이 홀은 사실 짧은 파파이브라 장타자분들 다 버디 try 하는데 잘 잡았어요.
골프앙 탁구님
나이스.
이게 바닥 스크린이라 아마 치시는 분들이 안 보일 것 같아요.
바닥 스크린 끌까요?
스크린 라이브를 잘 안 하다 보니까 맨날 까먹어. 바닥 스크린을 끄면 돼요. 백삼십오 쳐요? 뭘?
오늘은 채는 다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아, <laughs> 딱 보면 아는데 뭐 내가 뭐 보면 되지.
제가 <laughs> 거리가 안 나와서.
뭐. 몇 번이야? 팔 번. 야, 백삼십오 팔 번이면 저랑 똑같네요. 네.
야, 이거 벙커인데요.
거리 때문에 미치겠다 진짜.
야, 잠깐만. 이게
Good shot.
올라간 거야.
Good shot, good shot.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Nice shot.
요 정도? 네, 근데 잘 맞은 건 아닌 거 알죠? 예.
Nice out.
조금 짧았지만, 네. 뭐 파가네, 파가네.
아, nice touch.
아,
Nice par, nice par.
아쉽네. 이, 예, 투어 모드에서 버디 진짜 많이 잡는 이 G투어 프로분들 대단하신 거예요, 진짜.
Nice par. 마무리하셨네요.
예. 야, 나이스 파.
Nice par예요.
역시, 예, 클래스가 있네요. 예, 아너를 유지합니다. 저렇게 거지같이 치고 아너를 계속 유지해요.
와, 씨.
멀리건 있어요, 멀리건. 이번 홀 멀리건 사용으로 저희 멀리건 끝났습니다. 예, 이제 없어요. 넘어가야 돼. 보스는 좋았는데 약간 혹성이에요. 넘어가야 돼! 아,
파 쓰리입니다. 왼쪽 오른쪽 모두
Good shot.
네, 아니 뭐 왕사장이 죽었기 때문에, 네, 죽었기 때문에 뭐 마음 편하게 쳤는데 좀 걱정이 되는 거는 왕사장 이번 살아야 할 텐데.
어, 도로 먹고 도로 찬스. Good shot.
좌측 dogleg 사백 미터 거리에 파포홀입니다.
왕사장도 그래요, 맞아요. 근데 일 년 일 년 지날수록 옛날 같지 않을 거예요.
왼쪽 오른쪽 모두 오비라서 위험합니다.
예. 이해가 됩니다. 샤! 이거 같다.
안 갔어요. 제가 백스핀이 삼천이라서 그게 아니면 올라갔는데.
아, 백스핀 삼천 나왔어 또? 야, 진짜 그러네.
Nice touch. 됐다. Get it! Get it! Get it! Get it!
아하. 오?
와. 야, 이거 오비버디로 막았어? 자, 아너를 뺏어 왔는데 이게 백오십오 미터거든요. 아, 잘못 맞았어요. 그래도 육 번 잡아서 다행이다. 칠 번 잡았으면은 올라가지 못했을 거야. 네, 다행입니다.
그죠?
아, 이게 새로운 스윙. 네. 정교함이 좀 떨어지는데 계속 좀 해야 돼요. 네, 계속 해야. 야, 대회 홀인원이 삼 회야 여기가. 저주의 파쓰리, 유리유리, 계란장군. 와, 아니 뭐 대회 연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일주일도 안 됐는데 대단합니다. 왕사장 백오십오, 사 번 아이언.
칠 번 잡았습니다.
<laughs> 내가 사 번 잡으라 그랬잖아. 택도 없잖아. 아, 근데 또 이러면 나만 욕먹을 것 같아. 아, 왕사장 괴롭히지 말라고 다들 하시는데.
와, 진짜 골프 왜 이러냐, 어떡하냐.
아, 근데 사실 이럴 때 아니면 제가 언제 또 이렇게 놀려보겠어요. 그쵸? 왕사장 세 번째 샷입니다. 오케이? 어, 나 버디하면 모른다 진짜. 대박. 잠깐만. <laughs> 나 버디하면 몰라 진짜. 아니, 전체적으로 깎이고 약간 이렇다, 열리고 이렇다. 그치? 모든 샷이.
그러니까 제가 지금 자신이 없으니까 마지막 오른손으로 꾹 눌러야 되는데 자꾸 다 왼손으로만 치니까 깎이기만 깎이고 힘전달이 오른손이 쿡쿡 찍어줘야 되는데.
어, 그런 거 같아. 어. 이게 안 되네. 그치. 그러면 딱 이해가 되네 바로. 방향이 아쉽다.
아, 좀 약한 것 같은데요.
아, 약하기도 하네.
나이스 파.
감사합니다. 그래도 왕사장이 네, 여전히 퍼팅은 좋은 것 같아요. 계속 지금 퍼팅을 잘 넣고 있어요. 잘 맞고 있어요. 아! 얘기하자마자 뺍니다, 보기. 아, 이렇게 왼쪽으로 많이 가네 오늘.
아, 살았으면 good shot입니다, 형님.
아, 옛날 같았으면 이게 구찌였는데 오늘은 구찌가 아닌 것 같아요. 진심인 것 같아요. 예.
살았으면 good shot이죠.
그러니까 살면 good shot. 제가 중국에 있을 때 가장 많이 들었던 얘기 중에 하나가 왕사장 보고 싶다고. 예. 파이팅. 기대를 저버리면 안 돼요. 예?
야, 이게 옛날 같으면 무조건 좋은 데로 가는데 지금 많이 뜬 스핀이 걸려가지고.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살면 good shot, 살면 good shot. 자, 백사십 미터 총거리 칠 번 아이언 갑니다. 아, 안 돌았어. 너무 컸어요. 그리고
거리는 거리는 딱 좋았던 것 같은데 형님?
근데 이거 좀 이상해. 이 센서 절대 이렇게 안 맞았는데 나. 너무 컸어요. 그리고
거리는
너무 컸어요. 그리고
거리는
아니, 억울합니다. Good shot. 거리 딱 맞나요? 나이스. 이번 샷은 좋았어요. 아, 방향이 방향이 아하,
어 생각보다 생각보다 내리막이 심한 것 같아.
너무 많이 가는데 왜 이렇게 내리막 이렇게 많았어? 별로 많다. 제발! 아,
까비 까비. 아, 아쉽습니다 형님.
신중하게 쳤는데요. 아씨, 바로 뒷판 빠졌네. 슬슬 확실히 이제 치기 시작하니까 금방 돌아오니까 이게 클래스가 폼은 일시적인데 클래스는 영원하잖아요, 그렇죠? 어? 어?
아, 진짜 큰일이네.
아, 오늘 다 이런 구질 나오는데 지금 왼쪽 오른쪽 돌렸거든 살짝. 우와!
자,
Yes. Good shot. 야, 좀 낮게 갔지만 거리 엄청나다. 칠십일 점 오. Good shot.
네, 감사합니다.
야, 겨우 살았다 진짜.
아, 오비발도 맞는 거 아니죠 형님?
어, 뭐야? 아, 잘 쳤는데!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어, 이렇게 크냐? 많이, 많이 못 크다. 어, 박수 나와요. Good shot. Nice, 멋있었어.
내리막 많이 보세요.
야, 야, 멈춰라, 멈춰라.
어, 센 거 같은데요, 형님. 센 거 같은데요. 나이스. 오비하셨나요? 혹시 오비하셨나요?
아! 왕사장 같은 친구들 대단한 게 오비가 나도 보기로 막아요. 집중해서. 여기도 보기 퍼.
이번에 치실 홀은
아, 진짜 꾸역꾸역 진짜 꾸역꾸역.
최고의 난이도 핸디캡 일 번 홀입니다.
나이스.
헐, 헐. 지금 치실 홀은 왼쪽으로 휘어진 삼백오십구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자,
양쪽 모두 오비라 위험할 수 있습니다.
여기가 오비가 많아서 쉽지 않네요. 네. 야, 이거 라인 또, 아, 나갔다. 나갔다.
와, 큰일이다 진짜.
그러면 이제 보기 하겠네. 보기보다만 잘 쳤는데 그걸 못하네. 야, 씨.
왼쪽 오른쪽 모두 오비라서 위험합니다.
뭐 춤춘다 이제. 아, 이거 계속 안쪽 맞아.
아이고, 형님 뭐 <clears throat> 편안하게 이기시라고 했는데.
아, 안 되겠다.
이번에 치실 홀은 왼쪽으로 꺾인
어? 어? 이 골프가요, 상대적인 거라서 저보다 오비 많이 나는 사람 있으면 제가 이기는 거죠. 예.
Ready.
드라이버 레슨 한 번 더 받으러 가야 되나 싶은데 그 전에 샤프트를 한번 교체해봤습니다. 좀 단단한 걸로. 그래, 이게 좀 낫네. 좋았어요. 네, 감사합니다.
샷.
양파 하지 말아보자.
Good shot. 야, 이거는 옛날에 왕사장 그 티샷 조금 비슷하게 나왔어요. 멀리 갔다. 씨. Good shot. 그럼 오비 하나 하면 보기 치니까 오비 두 개 했으니까 트리플이구나. 그렇지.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좀 크다.
아, 좀 크다. 아니야, 이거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나는 샤프트가 좀 약해가지고 뭔가
이번 새로 바꾼 그 대,
어, 미우라 베이비 블레이드 샤프트가 너무 약한 거였어. 나 몰랐는데 살 때는. 야, good shot. 이거 소리 어디 찬스인데요? 나이스.
위험할 수 있습니다.
아, 이것도 세지?
어, 나이스 온인데 이것도 세. 맞으면 셉니다.
아, 이렇게 오늘 다 세냐? 매우 빠름에 적응을 못하네 아예. 오, 미스. 까비. 야, 왕사장의 양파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여기도 사실 예, 거의 이글 할 수 있는 그런 홀이거든요.
여기도 짧네요.
어, 짧아요.
Good shot. Good shot.
아, 근데 좀 더 우측 봤으면 좋았을 텐데 아마 못 봤겠죠. 무서워서. 아, 감사합니다.
아, 형 좋은데요, 형?
아니야. 아, 근데 지금 예, 제 스윙을 봤는데 예, 여전히 치킨윙이 나오고 있어서 그거 좀 신경 써야겠습니다. 예. 야, 미쳤다. <laughs> 이거지. 왕사장의 한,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예, 백 퍼센트 왕사장의 육십 퍼센트 정도 나온 티샷. 아씨, 살아나네. 후반에 걱정되네. 올라갈 수 있어요. 백육십오 정도? 네, 오 번 아이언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이거 이러면 안 돼. 내 불안하다.
어, 도로 맞으면 안 돼.
오!
아, 형 오늘 운이 좀 좋으신 것 같은데?
아니, 좀 좋은 게 아니라 많이 좋아.
어허.
어. Good shot! 됐다 이거. 아, 까비. 야, 근데 몇 번 잡았어?
팔 번이요.
오, 나이스. 어, 뭐야? 이걸! 와, 씨.
Good shot, good shot.
까비. 자, 어쨌든 에이프런이지만 이글 펫입니다.
좌측으로 한 클럽 반 왔습니다. 여기는 좌측 이백사백이십칠 미터 거리에 파포홀입니다.
와, 과감했어요.
양쪽 모두 오비라서 위험합니다.
아, 이렇게 되면은 다음 버디펫도 마냥 쉽지는 않은데.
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준비되면 시작하세요.
나이스 파.
나이스 파!
야, 쓰리 파? 까비.
나이스 버디!
감사합니다.
아깝군요.
전반 마무리 됐습니다. 퍼팅이 갑자기 흔들려? 네.
그냥 요즘 골프가 흔들려요.
<laughs> 드라이버는 좀 잡혀가고 있는 것 같아서.
아, 근데 아이언은 제가 연습 계속 해봤는데 이게 드라이버 안 맞을 때 드라이버 연습만 계속 하다가 보니까 일찍 풀리는 것 때문에 그런 것 같긴 한데, 저도 다시 레슨 받으려고 이제 프로님들한테 물어봤거든요. 그때 요즘 거리가 안 난다 그랬더니.